일산의 한 다방에 들어갑니다. 한 시간가량 혼자서 이제 맥주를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다가 그 사이 이제 다른 손님들은 다 떠났고 여성 주인하고 이영복 두 사람만 다방에 있는 거죠. 마지막 손님 이영복을 보내려던 여주인이었는데요. 갑자기 이영복이 돌변했습니다. 여주인은 사망한 채 발견이 됐습니다.
이영복은요, 여주인이 사망한 걸 확인하고 나서 물티슈로 자기 신발에 묻은 혈흔을 닦아냅니다. 옷을 갈아입죠. 그리고 나서 이영복은 다방 안을 막 뒤집니다. 결국 현금 삼십삼만 원을 찾아내서 훔치고요.
경찰을 따돌렸던 이영복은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. 파주입니다. 한 치킨점에 이영복이 들어왔습니다.
아, 저기서 사람을 죽이고 저렇게.
술을 마시는 척하면서 주변을 살피죠. 씨씨티비와 눈이 마주치기도 합니다. 금고를 털려고 시도하는데 이게 안 열리죠. 아예 통째로 뽑아듭니다. 옷으로 안 보이게 감싼 다음에
이영복의 공개 수배를 결정한 날짜가 일월 사일 밤이었습니다. 음. 그런데 공개 수배 결정을 내리고 몇 시간 뒤인 일월 오일 아침 양주의 다방에서 육십 대 여주인이 살해된 채 발견됐다는 신고 전화였습니다.
아우.
그런 교살의 방법 역시 유사한 음. 그런 수법이라는 것이 밝혀졌고요.
네. 다방에는 여주인과 여종업원이 있었는데요. 이영복을 포함해서 세 사람은 무려 일곱 시간 동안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. 그렇게 여주인과 단둘이 다방에 남게 된 이영복이 여주인을 폭행을 하고 살해한 것입니다.